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가치투자 음봉의달인 음달입니다. 자, 오늘은 6월 17일 금요일 장이 마감된 상태입니다. 6월 셋째 주 종목들 잘 따라서 매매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총 5종목 있었죠. 현대로템, HLB테라퓨틱스, 세림B&G, 씨아이에스, 프런티어. 자, 이 중에 지금 세 종목은 매도 완료가 됐습니다. HLB, 세림B&G, 프런티어. 그리고 오늘 현대로템은 아쉽게도 이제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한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은 뭐 지수가 개파락한 것도 있지만 공정위에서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코레일의 철도 입찰 담합 의혹이라는 이제 기사가 나오면서 일단 악재도 떴지만 지수가 어디까지 바닥에 잡힐지 모르기 때문에 리스크를 좀 줄이고자 오늘 아침에 시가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한 상태고, 일단 뭐 손절을 했더라도 지난주 종목들 중에 수익 낸 게 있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6월 둘째 주 종목 중에 나노신소재라는 종목이 있었죠. 나노신소재는 둘째 주 종목인데 둘째 주에 매도가 안 됐기 때문에 셋째 주로 2호를 시켰습니다. 현재 90,500원부터 80,000원까지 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 최저점인 80,000원을 찍고 87,000원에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 대비 약 8.7% 정도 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차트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나노신소재는 제가 월요일부터 드렸죠. 90,500원 여기서 한번, 그 다음에 84,500원에 드렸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시가가 이제 개파락이 나오면서 83,700원에 체결됐습니다. 그리고 80,000원까지 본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최저점인 80,000원까지 다 체결됐고 87,000원 올라올 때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가 매도 지점이죠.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종목 중에 현대로템 먼저 볼게요. 현대로템은 22,100원부터 진입을 했었죠. 22,100원에 진입을 해서 일단은 잘 비비는가 싶더니 지수가 무너지면서 21,250원도 체결됐고, 그 다음에 어제죠. 어제 20,550원 종가 부근에서 이제 체결됐는데 오늘 하필이면 개파락이 나왔습니다. 어제 뉴스도 있었지만 시간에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시가인 19,150원에 여기서 잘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점 대비 오늘 시가가 한 마이너스 13% 정도 됩니다. 그래도 더 이상의 뭐 큰 손실을 줄이고자 일단 21선도 이탈한 상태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다른 종목도 있었으니까 다른 것도 같이 볼게요. HLB테라퓨틱스. 자, 이 종목은 14,100원에 여기서 체결을 시켰습니다. 이제 월요일날 체결이 됐고 당일 매도가 됐어요. 당일날 매수 체결된 지점으로부터 약 12% 정도 튀어 올랐기 때문에 올라올 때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뭐 2차나 3차는 들어갈 이유가 없죠. 1차 매수, 그 다음에 바로 당일 매도가 됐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씨아이에스입니다. 씨아이에스는 현재 지금 보유하고 있죠. 씨아이에스 1차로 16,550원에 진입을 했고요. 보유한 상태에서 여기 2차까지 지금 체결됐고, 1차 없고 2차까지 올라왔었어요. 이제 수익권이 있었지만 매도를 안 했죠. 왜 매도를 안 했냐? 아직까지 결과가 안 나왔고 6월 말까지 한번 가져가 보는 걸로 했기 때문에 현재는 수익이 났지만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도 한 18,000원 이상까지 한번 튀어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요거는 다음 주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셋째 주 종목, 그 다음에 세림비엔지가 있었죠. 세림비엔지는 제가 3,240원에 드렸습니다. 체결된 지점이 여기인데 6월 14일 날 여기서 체결됐고, 그 다음에 다음 날이죠. 6월 15일 날 3,010원까지 체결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그 다음 날 갭상승이 뜨면서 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깔끔하게 마무리했는데 14.6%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퓨런티어라는 종목이 있었죠. 퓨런티어는 제가 25,650원에 자, 여기서 들었습니다. 예, 음봉이 길게 나왔는데 일단 1차 체결되고 나서 여기서도 수익을 주는가 싶더니 바로 밀렸죠. 예, 그날 바로 2차까지 체결됐습니다. 23,750원까지 체결됐고, 그 다음날 6월 14일이죠. 22,350원에 이제 3차 라인을 들었는데 21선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21선하고 맞닿는 부분 22,350원에 체결되면서 당일날 바로 1차까지 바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 또 갭이 뜨면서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줬는데 최저점 대비 고가까지 따지면은 이렇게 보시면 약 35%가 한 2, 3일 만에 그냥 갑자기 튀어 올랐어요. 1차, 2차, 3차 사고 비중이 실렸기 때문에 25,000원, 25,600원 넘어가면서 여기에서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총 5종목 중에 3종목은 익절을 했고 한 종목 현대로템은 손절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익절한 게 많기 때문에 아마 수익으로 마무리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관련된 영상은 오른쪽 위에다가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요거 지금 그 추천드릴 때 영상을 바로 이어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뭐 많이는 안 드려요. 총 주에 5개 정도 나가는데 5개 대응 전략부터 해서 실시간으로 리딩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만약에 종목을 사놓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여기 아래 보시면은 우리 단톡방 이름이 있습니다. 주식다방이라고 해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어디서 매도하고 어디서 추가 매수하고 이런 부분 다 대응해드리니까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또 볼 종목들 뽑아놨으니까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